지금 환율이 1,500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가 당신의 노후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흔히 환율을 해외여행을 가거나 직구를 할 때만 잠시 스쳐 지나가는 숫자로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단순한 경제 지표를 넘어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납부하며 미래를 기약하는 연금의 가치를 좌우하는 거대한 파도와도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 파도가 어떻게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연금을 향해 밀려오고 있는지 그 숨겨진 흐름을 샅샅이 파헤쳐 볼 겁니다. 지금부터 복잡하게만 보였던 환율이라는 경제 뉴스가 나의 미래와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지 그 명확하고도 때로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원달러 환율 1,500원. 이 숫자가 담고 있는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알달러를 사기 위해 1,500원이 필요하다는 교환 비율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이 숫자는 한국 경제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강력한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스마트폰 화면에 떠있는 해외 직구 사이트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전에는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설레는 마음으로 결제를 기다렸던 운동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들어가 보니 원화로 환산된 가격표가 며칠 사이에 훌쩍 뛰어올라 있습니다. 망설임 끝에 구매를 포기하게 만드는 이 작은 경험이 바로 고환율 시대의 서막입니다. 새벽녘 활기차야 할 도매시장의 상인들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합니다. 수입 과일이나 밀가루, 식용유 같은 원자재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기 때문이죠. 식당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는 메뉴판 가격을 올릴지 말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마트 계산대 앞에 길게 늘어선 줄 위로 이전보다 훨씬 높아진 최종 결제 금액이 찍히는 모습을 우리는 매일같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수출 기업의 상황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수출에 필요한 원자재나 부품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한국 경제의 구조상 원가 부담 증가는 수출 기업에게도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여의도의 한 대기업 회의실, 긴급하게 소집된 임원 회의에서는 심각한 표정의 경영진들이 모여 환율 변동에 따른 리스크 관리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1,500원이라는 환율은 개인의 소비 생활부터 기업의 경영 전략, 국가 경제의 향방까지 결정하는 거대한 변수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환율의 파도는 우리의 연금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기금운용본부의 거대한 상황실을 상상해 보십시오. 벽면을 가득 채운 스크린에는 뉴욕, 런던, 도쿄 등 전 세계 금융시장의 지표가 쉴 새 없이 깜빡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100억 달러 규모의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환율이 1,300원일 때 이 자산의 원화 가치는 13조 원입니다. 하지만 환율이 1,500원으로 오르게 되면 보유한 주식의 가치는 그대로인데도 원화로 환산한 평가액은 15조 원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무려 2조 원이라는 엄청난 평가 차익이 발생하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동전의 양면처럼 딜레마가 존재합니다. 국민연금은 기존 자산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외의 유망한 자산에 신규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환율이 1,500원인 상황에서는 새로운 해외 투자를 하기가 무척 부담스러워집니다. 과거 130억 원이면 살 수 있었던 1천만 달러 규모의 해외 부동산이 이제는 150억 원을 줘야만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똑같은 자산을 더 비싼 값에 사야 하니 장기적인 투자 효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연금 운용역들은 아마도 이런 고민에 빠져 있을 겁니다. 지금의 높은 환율 덕분에 해외 자산의 원화 가치가 높아져 수익률이 좋아 보이지만 바로 그 높은 환율 때문에 미래를 위한 새로운 투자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중적인 상황. 이 거대한 자금의 파동 속에서 내려야 하는 결정 하나하나가 수천만 가입자의 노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 무게감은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국민연금 이야기가 너무 거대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제 시선을 돌려 우리에게 훨씬 더 가까운 이야기, 바로 나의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계좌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아침 출근길 스마트폰 앱을 열어 내 연금 계좌의 수익률을 확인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내 계좌에 찍힌 빨간색 플러스 숫자를 보며 안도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바로 여기에 우리가 놓치기 쉬운 숨겨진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환율은 언제까지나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가파르게 올랐던 환율이 다시 안정을 찾아 1,300원대로 하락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보유한 해외 펀드의 달러 기준 수익률이 그대로이더라도 원화로 환산하는 과정에서 평가액이 줄어드는 환손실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더욱 복잡한 문제는 환율이 국내 주식시장에 미치는 간접적인 영향입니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원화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즉 환율이 오르는 상황은 그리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 한국 시장에서 자금을 빼내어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결국 내가 해외 펀드에 전혀 투자하지 않고 오직 국내 주식형 펀드에만 연금을 넣어두었다고 해도 환율 변동이라는 거대한 파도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퇴근 후 소파에 앉아 은퇴 후의 평온한 삶을 상상해 봅니다. 조용한 교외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거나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해외를 여행하는 모습. 하지만 스마트폰 속에서 요동치는 연금 계좌의 숫자는 그 평화로운 미래의 상상 위로 불확실성이라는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나의 노후가 나의 통제 범위를 벗어난 것이 경제 지표에 의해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를 깊은 불안감에 빠지게 만들죠. 그렇다면 이렇게 거센 환율 변동의 시대에 우리는 소중한 연금 자산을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마치 내일의 날씨를 완벽하게 맞추기 어려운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예측이 아니라 대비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것을 예측하기보다 어떤 폭풍우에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배를 만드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연금 자산 관리에서 이 튼튼한 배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분산 투자와 자산배분 전략입니다. 다양한 자산이 조화롭게 섞여 있는 포트폴리오 파이 차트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 안에는 국내 주식과 채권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 신흥국 등 다양한 국가의 주식과 채권, 그리고 부동산이나 원자재 같은 대체 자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산을 여러 바구니에 나누어 담아두면 특정 지역이나 특정 자산이 환율 변동이나 경제 위기로 인해 충격을 받더라도 다른 자산이 그 손실을 어느 정도 만회해주는 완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환율로 인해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국내 주식시장이 어려움을 겪을 때 달러 등 해외 자산의 가치는 오히려 상승하여 전체 연금 자산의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환율이 안정되고 원화 가치가 상승하는 시기에는 국내 자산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겠죠. 또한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연금은 알천을 2년 안에 수익을 내야 하는 단기 투자가 아닙니다. 화면에 그려진 장기 투자 그래프를 보십시오. 짧은 구간을 확대해보면 수없이 오르내리는 변동성이 보이지만 10년, 20년의 긴 시계열로 보면 결국 자산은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열띤 토론을 벌이는 모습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자신의 투자 원칙과 장기적인 목표에 따라 꾸준히 자산을 배분하고 관리해 나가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결국 1,500원이라는 환율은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꿈꾸는 은퇴 후의 삶, 연금으로 누려야 할 평온한 시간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파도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연금이라는 것을 먼 미래의 이야기로만, 그저 매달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돈으로만 막연하게 생각해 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현재 환율 변동이 그 미래의 가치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는지 목격했습니다. 이것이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나의 문제로 인지되는 순간, 우리는 막연한 불안감을 넘어 구체적인 대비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환율이라는 거대한 것이 경제지표가 우리 각자의 노후 설계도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우리의 연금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을 넘어 변화하는 세상을 이해하려는 지적인 노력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복잡한 경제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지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경제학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